태풍의 눈. 여행객들의 긴 행렬이 끼어 가파르고 좁은 백팔 계단을 내려가다가 걸음을 멈췄다. 암벽에 음각된 법 구경을 중얼거렸다. 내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어느 곳으로부터 왔으며 죽어서는 어느 곳으로 가는고. 재산 벼슬도 모두 놓아두고 오직 지은 업을 따라 갈 뿐이네. 통로를 가로막고 서서 뭐 하는 짓이오. 스틱을 짚은 노인의 돌팔매 같은 육송이 등을 떠밀었다. 관세음보살 다르르 관세음보살 다르르. 바닷가에 자리 잡은 산사의 독경소리와 목탁소리가 거센 파도 위로 흩어졌다. 사찰 경내와 바닷가로 이어지는 갈림길, 몸과 마음의 병고를 치유하는 약사 미륵불 앞에서 망설이다가 아내의 전화를 받았다. 어휴, 힘들어. 한 시간 전부터 계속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넣었는데 어머님이 오늘 오후에 세 시경에 영면하셨대요. 내일 아침 여덟 시 김해 제주 항공권 예약을 뒀어요. 아내의 목소리가 독경 소리에 파묻혔다. 수십 년 묵은 체증이 싹 가시는 듯 했다. 하마터면 환호성을 지를 뻔했다. 무기징역에서 특별 사면을 받은 수형자의 기분이 이런 걸까 싶었다.